안녕하세요. 이다육입니다. 오늘은 베란다 안 선반에 있는 아이들 좀 보여드리겠어요. 밖에 걸이대에 있는 애들은 그냥 <laughs> 계속 저렇게 걸이대에 있답니다. 제가 사는 지역에는 거의 매일 영하로 최저기온이 내려가고 있어요. 그리고 저번에는 영하 5도 내려간다고 했었는데 다음날 새벽에 영하 6도까지 내려갔었답니다. 그런데 그 뒤로는 영하 2, 3도, 1도, 영하 1도, 영하 2, 3도 그 정도로 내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아이들 <laughs> 뚜껑도 벗겨보지도 않고 계속 저기다 놔두고 있는 거랍니다. 베란다 안에 있는 다육이들은 아무래도 햇볕이 들기는 해도 좀 햇볕이 부족하기 때문에 겨우 색감을 유지하고 있는 정도, 그 정도랍니다. 아우, 예뻐라. 너무 예뻐요. 저번 영상 찍을 때 아이들이 너무 물이 고프더라고요. 그런데 영하로 내려가는 날 저녁에 그럴 때 확인을 해서 영하로 내려가니까, 물론 베란다 안에는 영하로 안 내려가지만 그래도 물을 저녁에는 못 주겠더라고요. 요즘은 해가 나는 날, 그런 날 아침에, 오전에, 낮에 그럴 때 물을 주는 것이 좋기 때문에, 아우, 우리 벌로 색감이 이쁘게 들어오고 있어요. 예쁘다는 <laughs> 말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너무 예뻐요. 그래서 며칠 전에 오전에 물을 주었더니 아이들이 이렇게 물 반응하느라고 오동통통해졌답니다. 요즘은 물을 좀 줄여줘야 되는 때죠.
아, 얘는 또 얘 나름대로 정말 예쁘네요. 지금 우리 베란다 온도랍니다. 해가 별로 강하게 나지 않는 날인데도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창문은 다 열어놨는데 이렇거든요. 해가 정말 반짝 나는 날은 20도까지도 올라가기도 하더라고요. 작년에 했던 것처럼 이제 지금부터 물을 주는 양을 좀 줄여주고 있답니다. 아, 파란 화분에 심긴 멀로도 네, 정말 예쁘네요. 작년 영상에서도 물 주는 거를 제가 영상에 담았었죠. 그래서 물이 밑에까지 줄줄 흐르게 주는 게 아니고요. 요즘은 뭐랄까요? 그냥 흙이 젖을 정도? 네, 그 정도로만 주고 있답니다. 얘는 도테랑이에요. 아우, 예뻐. 오늘 몸 컨디션이 좀 안 좋은데 얘네들 보면서 힐링하고 있답니다. 다랑아리에 심긴 말간, 마디바. 베란다 안으로 들여놨더니 색감이 많이 빠졌어요. 얘는. 누브라. 아, 얘도 정말 너무 예쁘네요. 천탑도 이렇게 잘했고요. 얘도 또 하나의 원로죠. 미니당인이고요. 그 뒤에는 수주성인데요. 이제 꽃이 다 졌네요. 꽃을 띄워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야자수같이 생긴 애는 불사조랍니다. 야자수같이 생긴 얘는 불사조랍니다.
오랜만에 하트 호야도 보여드립니다. 얘는 늘 변함이 없죠. 샐러드볼 철화랍니다. 블루멘탈, 그리고 옆에는 캉캉입니다. 얘도 또 하나의 누브라입니다. 라우렌시스 군생이고요. 트럼펫 핑키랍니다. 얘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아직 분갈이를 못 해줬네요. 멜라니 귀엽죠? 여기는 이름표는 하나인데 두 종류 아이가 있네요. 얘가 정말 예쁘죠? 손톱도 매력적이고요. 근데 이름표가 아르제로 돼 있는데 요 뒤에 있는 얘들이 아르제 같고요. 얘는 이름을 찾아야 되겠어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 화이트 그린이 얘도 잎장 끝쪽이 이렇게 물이 들고 있네요. 얘도 며칠 전에 물을 줬는데요. 얘는 겨울에 성장하는 아이죠. 예, 좀 물 반응을 해서 짱짱하답니다. 풍란과 취설송, 얘는 <laughs> 맨날 물이 고프다고 이러네요. 화분이 너무 작아서 그런가요? 색감은 예쁘게 들었죠? 얘도 잘 있답니다. 산세베리아, 얘가 작년에는 거실 안에 있었는데요. 우리 거실에 정남향 베란다 거실이라서 여름에 해가 전혀 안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올 봄에는 꽃을 안 피웠답니다.
그래서 올해는 여기 베란다에 내다 놨거든요. 이렇게 춥게 관리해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전에 꽃 잘 피우고 그럴 때는 따뜻한 방에 놔뒀었거든요. 창가에, 남쪽 창가에. 그래서 그때는 정말 꽃이 많이 피고 향기도 엄청 좋았답니다. 꽃이. 근데 올해는 꽃이 전혀 안 피었어요. 블루 드래곤 여름에 물러서 갈 뻔했던 애인데요. 바깥 잎장만 떨어지고 이렇게 잘 살았답니다. 한동안 굉장히 오랫동안 쪼글쪼글 했었어요. 그러더니 지난번에 물 줬을 때 물 반응을 해가지고 이렇게 반들반들하고 짱짱해졌답니다. 지금은 창가에 있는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고요. 얘들도 며칠 전에 물을 주었답니다. 얘는 루비 틴트고요. 얘는 라울이랍니다. 라울. 올해는 색감이 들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황홀한 연꽃 지난번에도 보여드렸죠? 이렇게 쌍두죠. 전 지난번에 짧은 영상 <laughs> 올려드렸었는데요. 요즘 햇볕에 창틀에 내놓고 있고요. 쪼글쪼글하죠? 예, 저면관수를 얘는 해줘야 되겠어요. 진작 해줬어야 되는데 못 해주고 있었답니다. 얘는 실루엣이고요. 곰팡이 때문에 콜라물을 주려고 해요. 이렇게 눈금이 있는 소스병 거기에다가 하면은 계량하기가 좋죠. 지금 콜라를 물 10, 콜라 1 이렇게 섞은 거랍니다. 분무기 통으로 옮겨서요. 분무기로 뿌려줄 겁니다. 지금 저면관수 중인데요. 이 물은 그냥 맹물이랍니다. 이제 위에다가 콜라물을 뿌려줄 겁니다. 돌려가며 골고루 콜라물을 뿌려주었답니다.
백봉인데요. 색감이 예뻐지고 있죠. 예, 계속 베란다 안에 들여놨었어요. 들여놨다가 이렇게 다시 창틀로 내놨답니다. 구슬얼기도 이렇게 잘 있고요. 여기 실루엣이 또 하나 있죠. 얘가 이렇게 상처가 났는데요. 새들이 와서 쪼았던 것 같아요. 새들이 가끔 잘 날아오거든요. 베란다 안으로도 날아 들어오고, 이렇게 새들이 잘 들어온답니다. 우리 베란다는. 문가드니스예요. 균형이 안 잡혀 있죠. 개발선인장 하루가 다르게 꽃망울이 커지고 있어요. 꽃망울이 골고루 이렇게 잡혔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환절기 일교차가 심한 요즘에 건강 조심하시고 늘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